조사해서 해봤더니 나중에 이 아리랑이요, 어디서 왔느냐면 티벳 산맥을 타고 이스라엘 나라에서 온 거예요. 알! 이 동네 목사님 히브리어 잘하잖아. 두 손 들어. 알! 알로힘! 알로힘이야. 알. 알. 알로힘, 알살다이, 엘살다이, 아도나이, 키리오스. 그래서 하나님을 히브리어로 알이라고 해요. 알. 뭐라고요? 그래서 히브리어 첫자가 알이야. 알. 알, 알, 알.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오타, 세타. 이거 다 첫 출발이 알, 하나님이다. 믿습니까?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그런데 이 아리랑을 부르는 동네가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 말고 티벳 산맥 다 조사를 한 목사님이 있어. 조사를 했더니 이 아리랑의 뿌리가 어디에 닿느냐? 이스라엘에 닿았어. 그래서 이 노래는요, 알이 하나님이자 이랑 있지, 알, 이랑. 이랑은 이건 순수한 우리나라 말이야. 순수한 말. 이랑이 영어로 with야, with. With가 뭐예요? Do you know with? With는 함께. 그러니까 알과 함께. 이게 아리랑이라는 뜻이야. 하나님과 함께.